여러분, 난청이 있으면 치매 위험이 5배나 높아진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까? 저는 오늘 진료실에서조차 쉽게 들을 수 없었던 충격적인 진실을 공개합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 귀가 안 들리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그냥 방치하고 계실 겁니다. 그러나 소리가 잘 안 들리기 시작하면 우리 뇌가 매년 조금씩 위축되어 간다는 무서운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귀 하나가 여러분의 남은 인생 전체를 좌우하는 거예요. 저는 40년 넘게 청각과 뇌의 연결 관계를 연구해온 박사 박정우입니다. 올해 나이가 79세인데요. 많은 분들이 제 나이를 듣고 깜짝 놀라십니다. 이 나이에 어떻게 그렇게 또렷하게 말하고 듣느냐고 물어보세요. 연구실에서 젊은 연구원들과 토론할 때도 작은 속삭임까지 놓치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도 강의실에서 수백 명의 학생들 목소리를 정확하게 듣고 있는 이유가 뭘까요? 사실 저도 63살 때 난청 진단을 받았던 사람입니다. 어느 날 아침 아내가 여보 아침 드세요 라고 부르는 소리가 마치 멀리서 들려오는 것 같았습니다. 처음엔 그냥 나이 탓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진료실에서도 문제가 생겼습니다. 동료들이 제 이름을 부르는데 못 듣고 지나친 적이 여러 번 있었죠. 마스크를 쓰고 대화할 때는 더 심각했습니다. 입모양을 볼 수 없으니 무슨 말인지 전혀 알아듣지 못했어요. 가장 가슴 아팠던 건 7살 된 손녀와의 대화였습니다. 손녀가 제 말을 못 알아듣고 할머니에게 달려가서 할아버지가 왜 내 말을 안 들어줘 하고 울먹이던 그 순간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제가 평생 연구해온 청각 시스템이 저 자신부터 무너지고 있다는 걸요. 그날부터 제 몸을 직접 실험 대상으로 삼았습니다. 수많은 논문을 다시 읽고 임상 데이터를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발견했습니다. 귀는 단순히 소리를 듣는 기관이 아니라 뇌와 직접 연결된 사령탑이라는 것을요. 귀가 안 들리면 뇌는 소리를 이해하기 위해 엄청난 에너지를 쓰게 됩니다. 보통은 기억이나 판단에 써야 할 에너지가 오직 듣기에만 집중되는 겁니다. 상상해 보세요. 한정된 예산으로 두 가지 일을 해야 하는데 80%를 한 가지 일에 다 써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결과적으로 기억력을 담당하는 뇌 영역은 에너지 부족으로 영양실조 상태에 빠집니다. 이것이 바로 난청이 치매로 이어지는 충격적인 메커니즘입니다. 저는 그날부터 매일 아침 10분씩 귀와 뇌를 깨우는 작은 루틴을 시작했습니다. 거창한 치료가 아니었어요. 그냥 귀를 마사지하고 소리 자극을 주는 간단한 동작이었습니다. 3개월 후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텔레비전 볼륨을 낮췄는데도 말이 또렷하게 들렸습니다. 6개월 후에는 진료실에서 뒤에서 부르는 소리도 바로 알아들을 수 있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께 40년간의 연구 경험과 제가 직접 난청을 극복한 비결을 모두 나누려고 합니다. 이 비결은 거창한 방법이 아닙니다. 단지 하루 10분 귀 관리만으로도 또렷한 청력을 되찾고 뇌 기능을 활성화할 수 있는 핵심 비법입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여러분도 반드시 건강한 기억력을 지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텔레비전 소리를 점점 크게 켜거나 전화 통화할 때 말이 뭉개져서 들리는 경험을 하고 계시진 않나요? 이 증상을 그저 노화 현상이라고 치부해 버리는 것이 가장 치명적인 실수입니다. 난청은 여러분이 모르는 사이에 조용히 진행됩니다. 70% 진행될 때까지는 대수롭지 않게 느껴질 수 있어요. 저는 79세 청각과 뇌 연구자 박정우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올해 79세입니다. 지금도 매일 아침 7시에 연구실에 나가 젊은 연구원들과 함께 일하고 있어요. 젊은 동료들이 교수님 언제까지 연구하실 건가요? 하고 물을 때면 저는 제 뇌가 저를 필요로 하는 한 계속할 겁니다. 라고 웃으며 대답합니다. 이제 귀 하나가 여러분의 기억력 전체를 지킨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고 저와 함께 시작해 보시겠어요? 몇 해 전 제 연구에 참여하신 74세 이명자님 이야기를 잊을 수가 없습니다. 명자님은 텔레비전 볼륨을 점점 크게 키우다 보니 가족들에게 너무 시끄럽다는 말을 자주 들으셨대요. 대화가 잘 안 들리니까 모임에 나가도 점점 말수가 줄어들고 혼자 구석에 앉아 계시는 시간이 많아졌다고 하셨습니다. 외로움이 커지고 우울해지는 자신을 느끼셨대요. 명자님은 처음엔 그냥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대수롭지 않게 여기셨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손자가 할머니 내 말 안 들려 하고 답답해하는 모습을 보고 마음이 무너졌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저희 진료실 문을 두드리셨죠? 처음 뵀을 때 명자님은 귀가 멍멍하고 피 소리가 나는 이명이 심하다고 하셨습니다. 검사를 해보니 중등도 난청 상태였어요. 저는 명자님께 딱 한 가지를 제안했습니다. 매일 아침 10분만 귀와 뇌를 깨우는 간단한 루틴을 해보자고요. 귀 마사지를 하면서 아, 에, 이, 오, 우 5가지 발음을 크게 따라하는 것이었습니다. 명자님은 반신반의 하셨지만 제가 직접 난청을 극복한 경험을 말씀드리자 한번 믿고 해보겠다고 하셨어요. 3주가 지난 뒤 명자님이 진료실에 다시 오셨을 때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얼굴에 혈색이 돌아왔고 표정이 밝아져 있었어요. 교수님 신기한 일이 생겼어요 하시면서 말씀하시는데 목소리에 활기가 넘쳤습니다. 텔레비전 소리를 낮췄는데 오히려 말이 더 잘 들린다고 하셨어요. 가족들과 대화할 때도 되묻는 횟수가 확 줄어들었대요. 손자가 할머니 이제 내 말 잘 들리지 하고 안겨왔을 때 눈물이 났다고 하셨습니다. 6개월 후 명자님은 집중력까지 회복되어 다시 독서 모임에 나가기 시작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귀와 뇌의 연결고리를 되살린 결과입니다.
명자님처럼 작은 변화만으로도 인생이 달라질 수 있어요. 여러분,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귀가 약해진다는 건 단순히 소리가 줄어드는 게 아니라 뇌가 잠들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청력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뒤에 나올 5가지 위험 요인과 실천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여러분, 명자님의 변화는 기적이 아니라 과학입니다. 귀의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청각신경을 자극하는 것만으로도 뇌는 다시 깨어납니다. 이렇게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난청과 치매를 직접 부르는 위험 요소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모르고 계셨던 충격적인 사실들이 지금부터 펼쳐집니다. 여러분이 매일 하시는 작은 습관들이 사실은 귀와 뇌를 조용히 망가뜨리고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5가지 위험 요소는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것들이 여러분의 청력과 기억력을 동시에 위협하고 있거든요. 많은 분들이 귀가 간지러우면 면봉을 깊숙이 넣어서 청소하십니다. 샤워 후에 습관적으로 면봉으로 귀를 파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그런데 이것이 난청을 부르는 가장 흔한 실수입니다. 귀지는 사실 자연 보호막이에요. 우리 귀를 외부 세균과 먼지로부터 지켜주는 소중한 방어선입니다. 그런데 면봉으로 귀를 후비면 이 보호막을 제거하는 것뿐만 아니라 귀지를 오히려 안쪽으로 밀어넣게 됩니다. 서울대 청각생리학 연구팀의 연구에 따르면 일주일에 한 번 이상 깊은 귀 청소를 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이명 발생률이 2배 이상 높았습니다. 더 심각한 건 외이도에 작은 상처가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상처로 염증이 생기면 청력이 급격히 나빠질 수 있어요. 72세 김선호님 경우를 말씀드릴게요. 선호님은 매일 아침 면봉으로 귀를 청소하는 게 습관이셨는데요. 어느 날부터 귀 안쪽이 붓고 따가운 느낌이 들기 시작했대요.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여기셨는데 일주일 후엔 이명까지 생겼습니다. 제가 확인해 보니 외이도에 염증이 생겨 있었어요. 면봉으로 매일 자극하다 보니 미세한 상처들이 누적된 겁니다. 귀 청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귀 입구 부분만 부드러운 천으로 살짝 닦아주시면 됩니다.
귀 안쪽은 자연 배출에 맡기세요. 우리 귀는 스스로 청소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턱을 움직이고 씹는 동작을 할 때마다 귀지가 자연스럽게 밖으로 나오게 되어 있어요. 특히 당뇨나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미세한 상처도 잘 낫지 않으니까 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귀가 가려울 때마다 면봉을 찾고 계시진 않나요? 두 번째로 말씀드릴 위험 요소는 여러분이 전혀 예상하지 못하셨을 겁니다. 바로 너무 조용한 환경입니다. 완전한 정적 속에서만 지내시면 오히려 뇌의 청각 회로가 둔해집니다. 귀도 근육처럼 쓰지 않으면 퇴화하는 거예요. 하버드 대학교 인지신경연구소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를 보면 자연소리 자극이 노년층의 집중력을 18%나 높인다고 합니다. 새소리나 물소리 같은 부드러운 자연소리가 뇌를 깨우는 효과가 있다는 거죠. 특히 코로나 이후로 집에만 계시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이 문제가 더 심각해졌습니다. 76세 박순자님은 하루 종일 조용한 집에만 계시다 보니 작은 소음에도 굉장히 예민해지셨대요. 냉장고 소리만 나도 신경이 쓰이고 이웃집에서 나는 발소리에도 잠을 못 이루셨다고 합니다. 검사를 해보니 청각이 과민해진 상태였어요. 뇌가 소리 자극에 익숙하지 않다 보니 작은 소리도 크게 느껴지는 겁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루 15분 정도는 라디오나 자연 소리를 작게 틀어두세요. 너무 조용하지도 너무 시끄럽지도 않은 적당한 소리 환경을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다만 너무 큰 볼륨은 오히려 청각세포를 피로하게 만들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일반적인 대화 소리 정도면 적당합니다. 여러분 댁은 하루 중 어느 시간대가 가장 조용하신가요? 세 번째 위험 요소는 턱 근육의 긴장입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데 턱과 귀는 신경이 직접 연결되어 있어요. 턱 근육이 긴장하면 귀 주변 혈액순환이 나빠집니다. 일본 도쿄 의생명공학연구소의 연구에 따르면 턱 근육 긴장이 귀 혈류를 25% 이상 줄인다고 합니다. 25%면 정말 큰 수치예요. 78세 이한복님 경우가 딱 이런 케이스였습니다. 한복님은 스트레스를 받으면 이를 악무는 습관이 있으셨는데요. 어느 날부터 귀가 먹먹하고 답답한 느낌이 계속됐대요. 저와 상담하면서 턱을 만져보니 근육이 돌처럼 굳어 있었습니다. 밤에 자면서도 이를 꽉 무신다고 하셨어요. 턱 근육을 풀어주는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하루에 3번 입을 천천히 크게 벌렸다 다물기를 10번씩 반복하세요. 그 다음 아래턱을 좌우로 천천히 움직이는 동작을 각각 5번씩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턱 주변 긴장이 풀리면서 귀로 가는 혈액순환이 즉시 개선됩니다.
다만 턱이 아프거나 딸깍 소리가 나시면 즉시 중단하셔야 합니다. 턱 관절에 무리가 갈 수 있거든요. 혹시 밤에 이를 꽉 무는 습관이 있으신가요? 네 번째 위험 요소는 이어폰 과사용입니다. 요즘 많은 어르신들이 스마트폰으로 드라마나 강의를 들으실 때 이어폰을 사용하시죠. 그런데 귀에 직접 꽂는 형태의 이어폰은 귀 속 압력을 높여서 청각세포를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WHO에서는 하루 60분 이상 이어폰 사용을 제한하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특히 볼륨을 크게 해서 오래 듣는 건 정말 위험해요. 69세 정인수님은 하루 종일 이어폰을 끼고 드라마를 보시다가 난청이 급격히 진행되셨습니다. 처음엔 조금 안 들리는 정도였는데 몇 달 사이에 청력이 크게 나빠지셨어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능하면 스피커로 듣는 게 가장 좋습니다. 꼭 이어폰을 사용하셔야 한다면 최대 30분씩만 사용하고 중간에 귀를 쉬게 해주세요. 볼륨은 최대 음량의 60%를 넘지 않도록 하시고요. 특히 이명이 있으신 분들은 작은 소리부터 시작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은 이어폰을 하루에 몇 시간이나 사용하시나요? 다섯 번째이자 마지막 위험 요소는 피로한 혈관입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 귀는 우리 몸에서 미세혈관이 가장 밀집된 곳 중 하나입니다. 혈액순환이 조금만 나빠져도 귀가 가장 먼저 타격을 받아요. 나이가 들면서 혈관이 딱딱해지고 좁아지면 귀 안쪽 청각세포들이 산소와 영양분을 제대로 공급받지 못합니다. 국내 한 연구기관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귀 주변 혈류가 좋은 사람이 기억력 유지율이 1.7배나 높았습니다. 귀와 뇌는 직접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귀로 가는 혈액이 곧 뇌로 가는 혈액이거든요. 귀의 혈액순환이 좋으면 뇌도 건강하게 유지됩니다. 75세 김영희님은 고혈압 관리를 하고 계신데 귀가 자주 먹먹하다고 하셨어요. 혈압이 높으면 혈관이 수축되면서 귀로 가는 혈류량이 줄어듭니다. 영희님께 귀 뒤쪽을 원을 그리며 마사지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더니 귀먹먹함이 많이 개선되셨습니다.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귀 뒤쪽 움푹 들어간 부분을 엄지손가락으로 부드럽게 원을 그리며 눌러주세요. 이렇게 하면 귀로 가는 혈액순환이 즉시 개선됩니다. 하루에 아침 2분 저녁 2분씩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다만 염증이나 통증이 있으시면 절대 마사지하지 마세요. 오히려 악화될 수 있습니다. 오늘 아침 귀 뒤쪽을 한 번이라도 만져보셨나요? 여러분, 지금까지 5가지 위험 요소를 말씀드렸습니다. 면봉 깊숙이 넣기, 극도의 정적, 턱 근육 긴장, 이어폰 과사용, 그리고 피로한 혈관. 이 5가지만 피해도 여러분의 귀 건강은 절반 이상 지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멈추면 안 됩니다.
위험 요소를 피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해요. 이제는 적극적으로 귀와 뇌를 깨우는 실천이 필요합니다. 지금부터 제가 직접 실천해서 효과를 본 5가지 황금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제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위험 요소들을 피했다면 이제는 귀와 뇌를 적극적으로 깨워야 합니다. 제가 63세 난청 진단을 받고 지금까지 16년 동안 꾸준히 실천해온 방법들입니다. 이 5가지 루틴 중에서 2가지만 꾸준히 하셔도 80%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귀 뒤쪽 원형 마사지가 가장 효과가 큰 첫 번째 방법입니다. 귀는 우리 몸에서 혈관이 가장 가느다란 부위 중 하나예요. 혈액순환이 조금만 나빠져도 청각세포들이 가장 먼저 영양분 부족으로 고통받습니다. 귀 안쪽 청각세포들은 이 가느다란 혈관을 통해 산소와 영양분을 받는데 혈액이 제대로 공급되지 않으면 세포들이 굶어 죽기 시작합니다. 이게 바로 난청의 시작이에요. 귀 뒤쪽 마사지는 녹슨 수도관처럼 딱딱해진 혈관을 다시 말랑말랑하게 만들어줍니다. 막힌 길을 뚫어서 뇌까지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는 유일한 길입니다. 어떻게 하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양손으로 귀를 감싸듯 잡으세요. 그리고 엄지손가락으로 귀 뒤쪽 움푹 들어간 부분을 찾아보세요. 귀가 머리에 붙는 경계선이 있죠? 그 부분을 중심으로 원을 그리며 부드럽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절대 강하게 누르시면 안 됩니다. 지그시 눌러주셔야 해요. 아침에 일어나서 2분, 저녁에 잠자리에 들기 전 2분, 총 4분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귀로 가는 혈액순환이 즉시 개선됩니다. 처음 시작하실 땐 약간 뻐근한 느낌이 드실 수 있는데 그게 정상이에요. 며칠 지나면 시원한 느낌으로 바뀝니다. 다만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너무 오래 하지 마시고 1분 정도만 가볍게 하셔도 충분합니다. 과도한 자극은 혈압에 영향을 줄 수 있거든요. 오늘 저녁부터 당장 시작해 보시겠어요? 두 번째 루틴은 귓바퀴 늘리기입니다. 귀가 멍멍하거나 답답할 때 즉시 효과를 볼 수 있는 직효 팁이에요. 귓바퀴를 잡고 위로 10번, 아래로 10번, 그리고 뒤쪽으로 10번 부드럽게 당겨보세요. 귓바퀴를 위아래로 당기면 귀 주변에 경직된 근육들이 이완됩니다. 귀 안쪽으로 공기가 순환되면서 막혔던 느낌이 뚫려요. 귀를 뒤쪽으로 당기면 청각신경이 지나가는 통로가 열리면서 귀가 뻥 뚫리는 시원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동작은 정말 간단한데 효과가 즉각적이에요. 지금 당장 해보세요. 귓바퀴를 잡고 천천히 위로 당겨보시면 귀 주변이 시원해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다만 갑자기 세게 당기시면 안 됩니다. 귓바퀴에 멍이 들 수 있어요. 부드럽게 천천히 당기는 게 핵심입니다. 텔레비전 보시기 전에 1분 루틴으로 습관화하시면 좋습니다.
귀를 당기면 시원한 느낌이 드시나요? 세 번째 루틴은 발음 자극 훈련입니다. 이게 80% 효과를 완성하는 두 번째 핵심이에요. 청각신경도 근육처럼 쓰지 않으면 퇴화됩니다. 특히 코로나 이후 집에만 계시는 시간이 늘면서 말하고 듣는 기회가 급격히 줄었죠. 이런 상황이 지속되면 청각신경이 점점 둔해지고 결국 뇌 기능 저하로 이어집니다. 아, 에, 이, 오, 우, 이 다섯 가지 발음을 크게 정확하게 5번씩 반복해 보세요. 중요한 건 입모양을 최대한 크게 하면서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귀와 연결된 턱과 목 주변 근육들이 자극되면서 귀가 뻥 뚫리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 단순해 보이지만 이 운동이 청각신경을 자극해서 뇌까지 활성화시키는 강력한 스위치입니다. 하루에 15분씩 라디오나 팟캐스트를 들으시면서 중요한 단어나 문장을 따라 말해보세요. 그냥 듣기만 해서는 안 됩니다. 들으면서 따라 말하는 게 핵심이에요. 이렇게 하면 뇌의 언어 영역과 청각 영역이 동시에 활성화됩니다. 말을 따라하면 뇌는 소리를 더 집중해서 분석하게 되고 청각신경은 강력한 전기 자극을 받게 됩니다. 다만 목이 아플 정도로 큰 소리는 피하세요. 평상시 대화 목소리 크기면 충분합니다. 오늘은 어떤 소리로 아침을 시작하셨나요? 네 번째 루틴은 자연의 소리 듣기입니다. 새소리, 물소리, 바람소리 같은 자연소리는 뇌의 긴장을 완화하고 청각세포의 민감도를 높여줍니다. 하버드 대학교 연구에서도 자연소리가 노년층의 집중력을 크게 향상시킨다고 밝혔어요. 인공적인 기계 소리와 달리 자연소리는 뇌를 편안하게 만들면서도 청각을 깨웁니다. 매일 5분만 투자해서 눈을 감고 자연소리에 집중해 보세요. 요즘은 스마트폰 앱으로도 다양한 자연소리를 들으실 수 있잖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창문을 열고 밖에서 들려오는 소리에 귀 기울여 보세요. 새소리, 바람소리, 멀리서 들려오는 자동차 소리까지 모두 청각 훈련이 됩니다. 다만 볼륨은 조용한 대화 정도로 유지하세요. 너무 큰 소리는 오히려 청각세포를 피로하게 만듭니다. 산책하실 때 5분간 눈을 감고 귀로만 집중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오늘 들은 자연의 소리는 무엇이었나요? 다섯 번째 루틴은 양손으로 귀 막았다 떼기입니다. 이건 지금 당장 효과를 보고 싶으시다면 해볼 수 있는 초간단 팁이에요. 양손으로 귀를 완전히 막고 5초 동안 유지하세요. 그 다음 갑자기 손을 떼면서 후 하고 숨을 내쉬어 보세요. 이것만으로도 귀가 뻥 뚫리는 시원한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이 동작은 귀압을 조절해주는 효과가 있어요. 귀 안쪽 압력이 조절되면서 막혔던 느낌이 해소됩니다. 동시에 귀 주변 혈액순환도 개선되고 뇌로 가는 산소 공급도 증가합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 3번만 반복하시면 귀막힘이 완화되면서 숙면에도 도움이 됩니다. 다만 고막염이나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피하셔야 합니다. 귀에 염증이 있을 때 이 동작을 하면 증상이 악화될 수 있거든요. 이 간단한 동작 지금 해보시겠어요? 여러분, 이 5가지 루틴이 뇌의 산소 공급을 높이고 청각세포를 깨우는 핵심입니다. 저는 16년 동안 매일 아침 이 루틴들을 실천했고 그 덕분에 79세인 지금도 연구실에서 젊은 사람들과 함께 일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이 5가지 중에서 2가지만 꾸준히 하셔도 80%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가장 쉬운 건 귀 뒤쪽 마사지와 발음 자극 훈련입니다. 이 2가지부터 시작해 보세요. 이제 오늘 내용을 한눈에 정리해 볼까요? 여러분, 오늘 제가 40년 연구 경험과 직접 난청을 극복한 경험을 모두 나누었습니다. 이제 핵심만 간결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건강은 거창한 방법이 아니라 작은 습관의 변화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첫째, 난청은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뇌의 경고 신호입니다. 귀가 안 들리면 뇌는 에너지를 듣기에만 써버리고 기억력을 담당하는 부분은 영양실조에 빠집니다. 이것이 바로 난청이 치매로 이어지는 무서운 메커니즘이에요. 귀 하나가 여러분의 남은 인생 전체를 좌우합니다. 둘째, 잘못된 습관 3가지는 지금 당장 멈추셔야 합니다. 면봉을 귀 깊숙이 넣는 것, 턱 근육 긴장을 방치하는 것, 그리고 극도의 정적 속에서만 지내는 것. 이 3가지가 여러분의 귀와 뇌를 조용히 망가뜨리고 있습니다. 면봉은 귀 입구만 살짝 닦으시고 턱 긴장은 매일 풀어주시고 적절한 소리 자극을 유지하세요. 셋째, 80% 효과를 내는 2가지 핵심 습관을 만드세요. 매일 4분 귀 마사지와 15분 소리 자극입니다. 아침 2분, 저녁 2분 귀 뒤쪽을 원을 그리며 마사지하고 하루 15분 라디오를 들으며 소리를 따라 말하는 겁니다. 이 두 가지가 청각신경을 깨우고 뇌를 활성화하는 가장 확실한 스위치예요. 반대로 이 루틴을 무시하고 잘못된 습관을 계속하면 어떻게 될까요? 귀는 점점 더 안 들리고 텔레비전 볼륨은 계속 높아지고 가족과의 대화는 줄어들고 외로움과 우울감은 커집니다. 그리고 결국 기억력까지 잃어버리게 됩니다. 이게 바로 난청을 방치했을 때 맞이하는 무서운 미래입니다. 하지만 제대로 관리하면 완전히 다릅니다. 귀가 또렷하게 들리고 가족과의 대화가 즐겁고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을 받습니다. 집중력이 회복되고 독서도 다시 할 수 있게 됩니다. 무엇보다 뇌가 깨어나면서 기억력이 유지됩니다. 저처럼 79세에도 현역으로 활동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하나의 제안을 드립니다.
지금 이 순간 양손으로 귀를 5초간 감싸서 눌렀다가 떼보세요. 그리고 후 하고 숨을 내쉬어 보세요. 느껴지시나요? 귀가 뻥 뚫리는 그 시원한 느낌이요. 그 짧은 순간 귀와 뇌 사이의 통로가 깨어납니다. 귀 주변 혈액순환이 즉시 개선되고 뇌로 산소가 공급됩니다. 오늘 저녁부터 잠자리에 들기 전 귀 뒤쪽 마사지 2분을 추가하는 것으로 새로운 습관을 시작하세요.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귀 뒤쪽을 엄지로 원을 그리며 부드럽게 눌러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 단순한 행동이 여러분의 기억력과 삶의 질을 지키는 데 큰 힘이 될 겁니다. 저는 지금도 매일 아침 7시에 연구실에 나가 젊은 연구원들과 토론합니다. 수백 명 앞에서 강의도 합니다. 이건 제가 똑똑해서가 아니라 이런 작은 실천들이 쌓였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저는 여러분도 충분히 하실 수 있다고 믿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치매 예방을 위한 뇌 자극 루틴을 이어서 소개하겠습니다. 귀 건강에 이어 뇌 건강까지 함께 지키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구체적으로 어떤 음식이 뇌혈관을 깨끗하게 만드는지, 어떤 운동이 뇌세포를 활성화시키는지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청력이 곧 여러분의 기억력입니다. 귀를 지키는 것이 뇌를 지키는 것이고 결국 여러분의 존엄한 노년을 지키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귀와 뇌를 함께 돌보는 습관 시작해 보시겠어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이 정보 하나가 누군가의 기억력과 삶을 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주변에 60 이상의 가족이나 지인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이 작은 행동이 그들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오늘부터 귀 마사지 시작합니다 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다짐은 다른 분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 한 줄의 다짐이 다른 시청자분들에게도 용기가 될 것입니다. 지금 시작하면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의 뇌는 언제든 다시 깨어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을 믿습니다. 그때까지 모두 건강하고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